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저희 앞선 강의에서 일 번, 이 번과 신년사 살펴보고 왔고요. 이번 이 강에서는 삼, 사, 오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강 보고 오지 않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일 강부터 꼭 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삼 번 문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금융혁신이란 무엇인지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고요. 입행 후 업무에 도입하고 싶은 신기술 또는 혁신에 대해서 얘기를 해달래요. 이 문항에서 포인트는 그냥 디지털을 적는 게 아니라 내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갖고 계신 디지털 경험을 실질적으로 이곳에서 사실 풀어주셔야 됩니다. 일단 내가 갖고 있는 디지털 경험이 우선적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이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선생님, 저 사실 디지털 경험이 없어요. 맞아요. 그럴 수가 있죠. 우리 디지털이라는 게 얘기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없으실 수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첫 번째로 먼저 여러분이 디지털 관련해서 하셨던 소위 말하는 스펙, 경험을 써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만약 없는 경우에는 느낀 거 작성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금융 관련 어플을 이용을 해봤는데, 금융 관련 서비스를 이용해봤는데 이런 이런 디지털 금융 혁신을 보게 됐어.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도입하고 싶어 라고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도 없고 나는 조금 더 내 얘기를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여러분이 목격한 디지털 금융 혁신의 필요성에 언급, 대해 언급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겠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디지털 금융을 보니까 이렇더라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이 목격하신 내용에 대해서 풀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간단히 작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갖고 계신 디지털 경험, 여러분이 한 일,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금융 서비스에서 느낀 것, 그리고 여러분이 목격한 것 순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에 기반한 디지털 금융 혁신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생님 이것도 꼭 정의를 내려야 돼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아니, 안 내리셔도 되기는 한데 여러분이 정의를 내리셔야 아, 이 방향을 잡기가 쉬워요. 우리 어떤 글을 쓰더라도 주제를 잡고 가야 그 주제에 맞춰서 글을 쓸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할 때에도 신기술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금융은 이래야 해. 그렇기 때문에 난 이 방향으로 추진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끌어가기가 편하기 때문에 권해드리는 건데 만약 그렇지 않고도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굳이 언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이를 위해서 도입해보고 싶은 기능 한번 정리를 해봐 주시고요. 구체적 방안과 기대 효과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플릿 볼게요. 어떠한 금융 환경 상황 사회 속에서 디지털 금융 혁신은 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고 실제 경험 당시에 여러분의 경험이 진짜 나와야 되죠. 왜? 문항에서 경험을 얘기했으니까. 이 경험 당시 어떤 일을 했습니다. 뭐를 확인하거나 목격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무엇을 체감하고 느끼면서 디지털 금융은 어떻게 나아가야 한다는 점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경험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에 입행 후 어떠한 서비스를 도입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러이러이러한 혁신을 진행을 한다면은 이게 누구에 대해서 어떤 대상을 위한 건지 혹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를 간단하게 여기 언급해 주시고 이렇게 한다면 어떠한 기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디지털 금융 혁신은 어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입행 후 나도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예시 바로 살펴볼게요. 혁신, 함께 갈 때 의미가 있다. 금융 및 디지털 환경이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디지털 금융 혁신은 함께 갈 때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만의 정의죠. 지속적 변화의 젊은 세대는 편의를 체감하고 있지만 고령층의 경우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며 기존의 금융 혜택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생각한 디지털 금융의 혁신의 정의와 이유 첫 문단에서 정리해줬습니다. 실제 타 공사 인턴 당시, 네, 저는 이 세 개 중에서 얘를 선택해서 예시를 들기로 했어요. 계속 볼게요. 실제 타공사 인턴 당시 온라인 신청을 하지 못해 더 높은 금리 대출을 받아야 하는 고령 고객을 자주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 있어도 입력은 신청, 신청자 본인이 하셔야 하기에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며 디지털 금융혁신은 모두를 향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생각한 디지털 금융혁신은 빠르게만 가는 게 아니라 우리 다 같이 가는 거야. 우리 모두가 이 혁신을 누릴 수 있어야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 예시를 풀어보았습니다. 연이어 볼게요. 이에 입행 후 대체 입력 서비스를 도입할 수 있다면 고객, 고령 고객의 편의를 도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여기서 실제 여러분이 창구에서 하실 수 있는 것도 좋고요. 입행 후 어떻게 좀 기획할 수 있는 거를 아이디어를 풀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도저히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걸 썼으니까 여러분 흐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온라인 상품 신청을 원하는 고객이 지점에 방문할 시 신분증을 통해 본인 인증을 거친다면 부가적 정보는 자동적으로 뭐 입력하는 서비스입니다. 만약 고객이 온라인으로만 진행할 경우 에이아이가 항목에 관해 설명하고 고객이 구두로 답한 답변이 서류에 자동으로 기재된다면 고령 고객 역시 디지털 혁신으로 인한 금융 편의를 체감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앞에서 금융, 디지털 금융 혁신은 모두를 향해 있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마지막 기대 효과도 모두를 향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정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디지털 금융 혁신은 단순히 효율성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보편성을 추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입행 후에 이렇게 내가 보편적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창구에서도 혁신을 거듭하겠습니다 해서 마무리했어요. 여러분이 창구에서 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어도 좋으니까 내가 직접 봤던 디지털 금융 혁신의 어려움을 체감을 하시고 확인을 하고 그에 대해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걸 여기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 번부터 삼 번도 그렇고 아이디어를 묻는 문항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농가 그리고 디지털 그리고 금융에 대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계속해서 묻는 문항인데요. 여러분 이 두 문항만 창의적으로 풀면 되니까 이제 삼 번까지 쓰셨으면 아, 거의 다 왔다 생각하시고 사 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번은 그냥 우리가 소위 편하게 보는 협업 경험 복붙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협업 경험, 협업 경험 작성해 주시고요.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만 덧붙여 주시면 되는데요. 질문 볼게요. 타인과 함께 열정을 가지고 임했던 경험과 그 과정에서 성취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요. 입행 후 열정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팀을 만들기 위해 너는 뭐를 기여할 수 있니? 입니다. 자, 조직 안에서 여러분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이 질문의 의도는요. 여러분이 조직 안에서 그냥 시키는 일만 하고 그냥 지점이 어떤 상황이든 그냥 방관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진짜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내가 지점 활동에 함께 할 거야 라는 거를 드러냈으면 하기 때문에 낸 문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먼저 목표가 있는 팀에서 활동했던 경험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여러분과 팀원이 어떻게 열정을 발휘했었는지 정리를 해주시고, 그로 인해 뭐 팀원, 팀 협업을 통한 성취, 그리고 그 정량적 성과까지 해서 어떤 성취를 얻었는지까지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이 번에서 한 걸 기반으로 입행 후 어떻게 기여할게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협업 경험 쉽게 갖다 넣으셔도 되지만 만약에 뭐 새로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너 지점 내에서 어떤 사람일 거니? 라고 묻는 문항이기 때문에 뭐 상사와 함께 했던 티에프나 팀 활동으로 갖고 와주셔도 괜찮고, 인턴 했을 때 내가 인턴으로 조직에서 일했을 때 갑자기 빡 스팟성 업무가 떠서 그 업무를 함께 조직원들과 처리했던 경험으로 풀어주셔도 되고요. 열정을 드러내는 여러분의 공모전 팀 활동을 통해서 내가 조직에 이렇게 동료들과 있을 때도 열정을 발휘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템플릿 볼게요. 경험 당시 이렇게 이렇게 열정을 발휘해서 성과를 달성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어떠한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어떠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경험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 어떤 상황이었다 두 가지씩 설명해 주시고요. 이에 나는 어떻게 열정을 발휘하고 움직이면서 이거 하여 내 팀원도 독려하고 성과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 팀원도 어떻게 노력한 결과 성취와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인데 이 문항에서 중요한 거는 결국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도 좋지만 어떻게 임했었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너 얼마나 열정적이니가 더 궁금하기 때문에 이 문단에 가장 힘을 줘서 가장 신경 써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 뭐 조직을 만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다른 데에서도 이렇게 했던 것처럼 입행 후에 어떻게 하겠습니다 해서 마찬가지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 볼게요. 사실 제가 지금 예시를 빠르게 작성을 하면서 굉장히 그냥 자료조사 없이 작성을 했는데 특히 이 사 번 예시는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지 않는 예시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경험 그리고 여러분의 노력 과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예시보다 훨씬 더 구체적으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혜를 나눠 달성한 목표. 봉사활동을 위한 모금활동 당시 활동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해서 이 몇백만 원의 모금 달성을 이뤄낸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으나 기한이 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 조직이 처했던 어려움을 한 번 더 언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이어서 이에 사흘 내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오피스타운으로 나가 부스를 세웠습니다. 내가 어떻게 열정적으로 했는지를 이제 요까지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뭐 활동 사례를 모아서 팀 내 공유했고, 근데 이러한 어려움이 생겼고 팀원을 독려하고자 유도 멘트와 방, 방법을 정리해 배부했습니다. 또 짝을 지어 거리로 나가기도 했고요. 직접 건물 앞에서 내가 홍보를 했더니 돈독한 협, 돈독한 협업으로 우수봉사 활동팀에 성, 선정됐대요. 자, 우리가 이룬 성취죠. 그리고 엠백만 원 모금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룬 성과까지, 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뤄냈고 어떠한 성취도 이뤄낼 수 있었어 라는 걸 결론에 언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이외에도 이런 데에서도 항상 노하우를 나눴던 경험으로 입행 후에도 판매 노하우를 나누고 팀을 독려하는 행원이 되겠다. 특정 업무를 어려워하는 팀원의 부담을 덜고 주기적으로 노하우를 공유하는 자리를 만들어서 업무에 생동감을 더하겠다. 내가 나만 나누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자리, 자리를 만드는 주도적인 사람이 되겠다. 나아가 모두가 꺼리는 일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지점의 열정을 붙동, 북돋는 농협인으로 성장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이렇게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사람이니까 입행 후에도 그렇게 할게 라는 걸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마지막 문항 살펴볼 텐데요. 이 마지막 문항은 항상 이제 농협에서 계속 비슷하게 나오고 있죠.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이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경험을 써주시는 게 좋은데, 뭐, 아, 어떤 경험을 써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그냥 문항별로 여러분이 자랑하고 싶은 역량을 좀 배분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즉, 먼저 여러분이 문항별로 카테고리를 나눈 다음에 가장 덜 드러난 카테고리 소재를 오 번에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카테고리를 뭐 금융, 영업, 디지털, 농촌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눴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일 번에 내가 못 썼고 이 번에 내가 못 썼고 삼 번에 내가 못 썼는지를 한번 쭉 정리를 해봐 주세요. 그리고 일, 이, 삼 번에서 가장 덜 나온 내용을 오 번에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복붙 가능하고요. 템플릿 따로 없어요. 사-, 제가 이렇게 간단히 템플릿을 했지만 사실 이것 없어도 상관없고요. 그냥 한번 이목만 한번 끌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기여할 게 정도만 칠백 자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오백 자로 작성하신 거 있으면 여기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냥 편하게 여러분 자랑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 어떻게 나눌지 예시를 살펴보면은 일 번에선 우리 다 자랑했어요. 내가 이런 전문성도 있고 경험도 있다 다 자랑을 했어요. 그럼 이건 그냥 둘게요. 이 번은 스타트업 홍보하고 이런 거 했다라고 하면서 나의 홍보와 기획 역량을 강조했어요. 사실 은행과는 그렇게 상관없기 때문에 사실 안 해도 되는 거였지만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했어요. 삼 번에서는 금융공사 인턴 경험을 통해서 금융 카테고리에 대한 설명을 한번 어필을 한번 했고 고객응대도 한번 어필을 했어요. 그리고 사 번에서는 모금 활동하면서 영업이랑 고-, 공사 역량 이런 걸 드러냈으니까 오 번에 우리 안 쓴 게 뭘까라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디지털과 농촌과 고객응대 관한 것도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이렇게 정리가 나왔다면 이 중에서도 여러분이 가장 경험을 많이 갖고 있는 거 혹은 가장 크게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거나 전반적으로 많은 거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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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을 했어 라고 종합을 해서 큰 경험은 내가 이런 것도 했었다 자랑하면서 오 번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좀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농협은행 문항이 이, 삼 번이 특히 창의력을 묻는 문항이라 많은 분들이 아, 나 진짜 창의력 없는데 어떡하지라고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창의력 묻는 문항에서 절대 여러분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좀 쉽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합격 자기소개서는 항상 그렇게 심오하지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 현황에서 어떤 개선을 할 수 있을지를 말씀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끌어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인성검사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인성검사 꼭 신경 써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꼭 농협은행 자기소개서 필기 다 합격하셔서 저희 면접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